오늘은 4주 동안 무분할 훈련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바디 변화를 보시면 한 달 동안 체중이 감량이 됐는데 지방량이 증가하고 골격근량이 감소했습니다. 제가 현재 체중을 증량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체중이 감량이 됐어요. 이게 제가 원인을 생각해 보니까 운동을 하기 전에 음식을 먹으면 운동 수행에 안 좋다고 해서 아침에는 간단하게 다이어트 식단으로만 먹는데 그로 인해서 체중이 감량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눈바디 변화를 보시면 포즈를 취할 때 각도의 변화만 있을 뿐이고 그렇게 크게 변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운동 루틴은 하체, 가슴, 등, 소근육 순으로 했는데 이런 순서로 한 이유는 저의 경우 하체를 할 때 체력 소모가 제일 심하고 집중도를 요구한다고 생각해서 하체를 먼저 했습니다. 그리고 부위별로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종목을 택해서 운동했습니다. 단일 관절인 경우 레그 익스텐션과 레그 컬을 진행을 했고 복합 관절인 경우 스쿼트 한 가지만 했습니다. 4주 동안 무분할을 하면서 느낀 점 중에 장점은 자세를 익히는 데 좋았습니다. 가슴 운동의 경우 거의 벤치프레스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훨씬 자세의 안정성이 높아졌고 운동 수행 능력도 향상이 됐습니다. 단점은 전신이 피로해지는데 특히 어깨의 피로감이 컸습니다. 왜냐하면 가슴이나 등, 소근육 운동을 할 때 어깨의 개입이 크기 때문에 어깨가 상당히 피로해졌습니다. 두 번째는 평소보다 운동 시간이 길어지고 갈수록 집중도가 저하됐습니다. 아무래도 전신을 운동하기 때문에 종목수나 운동할 때 세트수가 평소보다 많아지기 때문에 한 30분 정도 길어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운동할 때 조금 더 몸을 사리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다음날에도 운동을 해야 하는데 만약에 한 부위에 근육통이 심하게 생기면 그 부위는 다음날에 운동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중량도 많이 못 올리고 적당한 중량을 사용해서 운동을 한 것 같습니다. 무분할 운동을 하실 분들에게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운동 종목수를 줄여야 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모든 부위를 운동해야 하기 때문에 운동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만큼 집중도도 저하되고 그래서 운동 종목수를 줄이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야 합니다. 이건 무분할 뿐만 아니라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스트레칭은 부상 방지나 운동 수행 능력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줌으로써 관절이나 인대, 근육 등을 충분히 풀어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모든 부위를 균형 있게 운동해야 합니다. 처음 운동 시작할 때와 마지막에 운동을 할 때가 다 체력이 다르고 집중도가 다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갈수록 운동 수행이 제대로 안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어떤 날에는 하체를 먼저 하고 또 다른 날에는 가슴을 먼저 하고 이런 식으로 섞어가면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4주차 무분할을 끝내고 스트렝스 훈련을 들어갔는데요. 스트렝스 훈련에 대한 영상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